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저 엑세코실업의 대표를 맡고 있는 한두원이라고 합니다. 저희는 이번에 KOPLAS 전시회에 액상 실리콘 사출 성형 설비하고 에, 관련된 어, 기술적인 어, 부분을 어, 국내에 그 보급하는 목적으로 에, 전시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엘에스알 제품이라고 하는 것은 에, 국민당 일 인당 국민소득이 이만 불 이상 어, 올라가게 되면은 에, 사용 수요가 급격하게 늘어난다고 합니다. 그러나 현재 국내 그 산업이 이미 이만 불 넘은 지도 오래됐고, 국내 특히 자동차 분야와 아이티 분야, 이 분야에 특히 엘에스알이 제품이 많이 사용이 되는데, 여기에 대한 그 기초 산업이 거의 전무한 이런 상황에 있습니다. 저희 엑세코는 천구백구십육 년 창립 이래로 계속 이 엘에스알 분야를 전문적으로 취급해 왔으며, 최근 들어서는 생산 전술 설비인 에 속하는 금형과 또 액상실리콘 재료 공급 장치, 그 다음에 사출 성형기, 그 다음에 설비를 운영하는 모든 부분을 전체 턴키로 공급할 수 있는 그런 그 파트너와 유럽의 선진 그 회사들과 그러한 부분을 갖다가 한국에 공급할 수 있는 그런 그 계약이 체결이 되어서 이러한 국내 관련 업계에 관련 그 기술과 설비를 공급할 수 있게 이렇게 되었습니다. 잠시 후에 두 시 반부터 이번 그 KOPLAS 전시회 기술 세미나인 세미나를 실시할 예정입니다. 현재 지금 공간이 한 백여 석밖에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황인데, 이미 등록한 저 참가를 신청한 업체들이 이백여 업체 이상이 될 수, 될 정도로 굉장히 뜨거운 그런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 저희는 이 전시회를 통해서 어, 국내 그 엘에스알 그 산업에 나름대로 어떤 그 일, 에, 지평을 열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